개념으로 가져왔다. 아, 이 내용을 미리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 관계를 설명드린 거예요. 비디비는 굉장히 관념적으로 가져온 거고 실증적으로 가져왔는데 실질 가격에 대한 내용을 읽어보면 마치 관념적인 내용인 것처럼 들어있어요. 들어있는데 이 내용과 이 내용이 연결이 돼 있지만 이 내용과 이 내용이 부딪힐 때는 이행하는 협정이 우선 적용된다. 이행하는 협정이 우선 적용된다는 내용이 부속서 일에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이거는 어찌 보면 천구백사십칠 년 내용이니까 아주 월, 원론적인 이야기를 사실 한 거예요. 근데 그거를 사실상 그대로 수용한, 이제 현재적 관점에서 보면 수용한 게 비디비적인 굉장히 해석이다. 근데 지금 이건 다르다. 이 서문 때문에, 이 서문 때문에 문제가, 문제가 할인을 더하기 시작한 거예요. 우리나라 이 협정이 발효가 된 이후에도 계속 할인을 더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할인에 대한 해석들이 막 여러 가지 논란들이 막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걸 미리 제가 밑밥을 깔기 위해서 지금 계속 이 관계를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죠. 자, 실질 가격에 대한 평가, 어, 해석 정의. 실질 가격은 어, 뭐라고 되어 있느냐? 관세평가, 저, 저, 가트 제칠 조에는 실질 가격에 기초해야 된다라고 해놓고, 칠 조 관세 목적의 가격은 실질 가격에 기초해야 된다라고 해놓고, 실질 가치, 실질 가격은 정의는 밑에 있습니다. 완전 경쟁 조건 하에서 통상적인 무역 경로를 통하여 당해 물품 또는 동종 물품이 판매되거나 제의될 때 가격, 제의된 가격이다. 그러니까 가트 칠 조는 굉장히 어떻게 보면 선언적으로 해놨는데, 일단 이제 실질 가치는 완전 경쟁 조건 하에서 통상적인 무역 경로를 통해서 당해 물품 판매될 때 제의된 가격이 이게 현실적으로 다소 idealistic한 개념이다라는. 그러니까 실질 가격에 대한 그 해석들을 비디비는 훨씬 관념적으로 해석했고, 이걸 어, 더블유티오는 어, 천구백팔십일 년을 지나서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와서는 굉장히 실증적으로 해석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동일한 개념을 놓고도.